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입니다. 아, 겨울이 진짜 깁니다. 날씨가 따뜻해질 기미를 보이지 않는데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 식재료 수급하기가 정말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도 아낌없이 식재료를 주는 그런 하천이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시죠? 구피천으로 오늘 갈 건데요. 구피천에서 대부분 생물들을 제가 다 잡아먹어봤습니다. 근데 아직 안 잡아먹은 게 한 가지 있더라고요. 붕어라는 친구를 안 잡아먹었는데 특이한 상황이 생기지 않는 이상 붕어를 잡아와서 한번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et's go. 네, 여러분들 이렇게 구피천에 도착을 했고요. 붕어 잡으러 구피천 오는 게 너무 웃기긴 하지만 약간 조금 과장 더하면 구피보다 많은 게 붕어거든요. 자, 일단은 이 붕어 잡으러 혼자 온 건 아니고요. 안녕하세요.
형 또 왔어.
어지간히 찍을 게 없으셨군요.
아니야, 나 구피천 되게 좋아해. <laughs> 여기 오면은 그래도 진짜 다양한 게 무조건 나오니까.
어, 사실 형은 오늘 붕어 잡으러 온 건 아니잖아요.
여기 cichlid도 사실 못 봤던 cichlid들이 많어. Red jewel이라던가 banana cichlid 이런 거 아직 못 잡아봤으니까
혹시 많이 나오면 저도 한 마리 주실 수 있나요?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생물도감 형이랑 오늘 붕어 몇 마리 잡고 구피천에는 또 열대어들이 나오잖아요. 그 열대어들도 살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앞에 붕어 한 마리 나타났거든요. 크기가 조금 작긴 한데,
아, 그거는 구피천에서 붕어로 안 쳐주지.
그래? 너무 작나? 그래, 그럼 잡지 말지 뭐.
엄청 많네, 붕어.
붕어가 이 안에 엄청 많구나. 작다. 내가 노리고 온 붕어는 저만한 크기가 아니야.
손 떨어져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추워요? 따끈따끈한데 붕어를 조금 큼지막한 친구를 찾아야 되거든요. 큼지막한 친구를 가져가야 살이 많습니다. 보통 구피천 붕어들은 살이 그렇게 오동통하게 안 올라있어. 여기 물살이 빠르다 보니까 사실 붕어들은 원래 물살이 느린 곳에서 헤엄을 치는 애들이거든요. 헤엄을 하도 많이 쳐가지고 몸이 약간 충근이 형처럼 튼튼해져 있어. 아, 근데 붕어 진짜 많다. 엄청 많네. 오늘 컨텐츠가 이미 성공해버려가지고 내가 재미가 없네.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좀 난이도가 하드코어하게 올라가거든요.
왜 이렇게 근데 수심이 얕아진 것 같냐?
겨울 되니까 뭐 냉각을 시킬 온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가 보지.
아, 사실 이 구피천이 수량 자체가 굉장히 없는 그런 하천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수량이 냉각수에 의존하는 그런 수량이라고 해요.
네, 그렇답니다 여러분들. <laughs> 냉각수가 여러분들 쓰면 안 되는 물을 끌어다가 냉각을 시키는 게 아니라 오염물질이 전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일반적인 하천 물보다 중금속도 많이 없고 깨끗한 물이라고 합니다. 구피천 물이 더럽다, 중금속이 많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게 대기업 공장에서 나오는 물이잖아요. 사실 진짜로 환경적인 문제가 있거나 심각한 그런 오염도가 있으면 우리나라 언론이랑 각종 사회단체 이런 곳에서 가만히 두질 않았을 겁니다. 검사를 해도 별다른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붕어가 큰 친구가 하나가 나타났거든요. 와, 쟤 진짜 크다. 큰 붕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와, 얘 진짜 크네. 야야야야, 앞으로 가지마, 앞으로 가지마. 일로와. 그래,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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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어.
야,
붕어가 생각보다 머리가 좋아가지고 앞에가 막혀있으면은 감각을 알더라고. 얘네 또 나타날 거예요. 근데 한겨울에 이렇게 맨손으로 수중랜턴 집어넣으면 손 찢어질 것 같거든요. 그 느낌이 전혀 없어 구피천은. 아유, 온천이네, 온천이야. 와, 저것도 붕어인가? 붕어가 아닌데 비파다. 좀 큼지막한데? 동사리? 동사리네, 동사리. 비파인데? 비파야, 비파.
비파? 비파?
어, 비파, 비파. 비파잖아. 어, 들어갔나?
자, 들어가라!
어?
안 들어갔는데? 큰 애들이 이게 머리가 좋다니까? 족대 잘 가라앉혀놨는데 그거를 옆으로 또 삐져나갔나 보네. 비파 특성상 그 근처 어디에 가만히 있어.
또 다른 비파 발견했어요. 아까 걔는 아니거든요?
걔보다 좀 큰데? 앞으로 파지 말고 뒤로 가자. 그렇지, 오케이.
그제
자, 여러분들 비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늘 뭐 붕어 말고 비파빵 만들어 먹을까요, 여러분들? <laughs> 비파 한 마리 이렇게 나왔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잡아먹었던 거랑 사이즈가 아주 비슷합니다. 외래종이기 때문에 방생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있어?
비파 또 있어.
비슷한 크기?
이거보단 작지.
아, 요거? 아니 어떻게 여전히 이렇게 많냐, 겨울인데. 사람이 가까이 가도 도망도 안 가? 잡았니? 아니면 뭐 어떻게 된 거야? 안 들어간 거 같기도 하고 들어간 거 같기도 하고. 들어갔다. <laughs> 바로 킵할게요.
키?
들어간다. 왜, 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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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침착, 침착, 침착.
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들 붕어빵 다음에 할게요, 여러분들. 비파 이만한 거 나왔으면 합격이지. 바닥에 가라앉혔고요. 앞으로 가죠, 형님. 이제 슬슬. 와, 와, 진짜 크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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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와. <laughs> 아, 여러분들 붕어빵 다음에 합니다.
아 진짜야?
아니 몰라. 아니 이만한 크기 잡혔으면 이거 맛은 봐야지 이거. 지난번에 쬐끄만 거 먹어가지고 살짝 아쉬웠거든요. 우와, 완매. <laughs>
오키나와에서 잡히는 거에 비하면 절반 크기밖에 안 돼.
이게 거짓말하지 형. 그러면 뭐 물고기가 뭐 이만하다는 거예요 뭐?
길이는 절반은 넘지만 크기로 따졌을 때는 절반밖에 안 돼.
예. 후.
이거보다 훨씬 커. 구피천 비파치고는 진짜 큰 거다. 우리 처음에 발견했을 때 그 비파 정도 크기 된다.
걔보다 조금 작긴 할 것 같아.
어, 걔보다
야, 확실히 큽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냄새 한번 맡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it's so delicious. 약간 오늘은 좀 양치를 좀 하고 왔나 보네. 뭔가 냄새가 생각보다 안 납니다. 민물 냄새, 요런 냄새가 나는데 큼지막한 거 잡았습니다. 요거 킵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어, 안 들어갔어. <laughs> 잠깐만, 딱 걸렸는데, 딱 걸렸는데. 몸에 힘 빼, 힘 빼야지 들어간다. 오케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여러분들 변수가 생겼는데 어떡합니까? 붕어는 조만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구피천으로 가볼게요. 온천이네, 온천. 어, 좋아. 뭐가 갑자기 갑툭튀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무조건 집중해서 찾아야 돼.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넓은 하천에서 저희가 올 때마다 열대어들 찾고 하니까 쟤는 어떻게 저렇게 잘 찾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저도 생물 유튜버 짬바가 있습니다. 짬바. 자연이랑 어울리지 않는 색감을 딱 보면 바로 그게 눈에 띄어요. 열심히 잡으려고 이렇게 찾아다니니까 그게 눈에 띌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제 자랑은 아니고요. 자랑입니다. 저 좀 잘하죠? <laughs> 비파뿐만이 아니라 여기는 다양한 외래어종들이 있는데 어떤 외래어종이든 구분 안 하고 네, 한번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는 순간 바로 잡아야지.
붕어, 붕어 엄청 많아.
붕어가 많다고?
한번 싹 다 떠볼까?
얘네 근데 움직임이 날렵해서 생각보다 생각보다 날렵해.
날렵해봤자 뭐 물고기지.
아닐 것 같은데?
아, 한 마리도 안 들어갔다고 설마.
<laughs> 오케이, 들어볼게.
야!
진짜 한 마리도 안 들어갔어.
이거 말이 돼?
아니 붕어가 생각보다 이 방향 전환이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붕어가가 아니라 구피천 붕어가야.
근력 단련이 돼 있어. 항상 이 음료에서 헤엄치다 보니까 보통 붕어들은 깜짝 놀라면 아래로 파고드는 성질들을 가지고 있는데 얘네는 도망갈 생각부터 해요. 생각 이상으로 잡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여기 멍청해 보여도 얘네 피지컬이 장난 아니야. 순간적인 스피드들이.
천천히 해야 될 수도 있어.
오히려 천천히 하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어.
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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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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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됐다, 됐다.
오케이.
야!
한 마리 지금 점프 뛰어서 나갔지.
오!
야, 가물치야 자기들이?
아, 보고 나가는 것 같아, 침착하게.
야, 쟤네 어차피 우리 못 잡아, 약간 이런 느낌인데? 우와, 붕어 몇 마리야? 우와. <laughs> 갈대숲이 부스럭거린다고?
소리.
근데 이건 쥐 아니에요, 형? 쥐가 내는 소리 같은데? 물속에서 움직인다고 저 소리가 난다고? 아, 근데 진짜 많다 붕어. 근데 얘네가 또 생태계 수호신이거든. 여기 구피 많이 먹으니까 얘네가. 네, 여러분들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요, 초반에 비파 잡은 거 외에는 특별한 외래종 물고기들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여기서 시클리드 산란장이 발견될 정도로 시클리드들이 조금 나온다고 했는데 제가 오늘 먹을 만한 건 전부 다 잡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조금 더 잡고 싶거든요. 계속 올라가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구피천 물이 따뜻하다 보니까 안경에 이렇게 김이 서렸어요. 음, moisture? <laughs> 뭔가 답이 안 보일 때는 그냥 주구장창 수초대 치는 게 최고거든요. 물고기 잡는 건. 소형 열대어들은 이런 데 숨어있는 걸 좋아해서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도. 자, 이 족대 끝을 보고 있으면은 있는지 없는지 딱 보이는데 뭔가 들어온 건 없어 보이긴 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아유, 죄다 새우. 새우가 제일 많아. 아, 이거 재밌는 물고기를 초반에 다 잡아버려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미꾸라지 크기 봐. 와, 왕꾸라지 왕꾸라지. 와, 저 진짜 비파처럼 생겼다 형.
오.
그치? 야, 그렇다고 해줘.
오, 갑오징어, 갑오징어.
참나. 아니, 갑오징어에 속는 사람이 어딨어요. 나올 만한 걸로 나를 낚으란 말이야. 미국까지 막 이랬으면 나 진짜 방금 풀악셀 밟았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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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풀악셀 밟았다. alligator가 아니야? 앞에까지 막을게. 나오는 게 없어 지금. 뭐야, 어디 갔어 형? 오케이, 들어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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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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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붕어를 한 마리 잡았는데 큽니다 얘.
준척 정도 되겠다.
삼십은 일단 안 되고 이십 중반 정도 되겠네. 요거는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라.
야, 조만간 보자. 희한한 게 붕어가 이렇게 많으면 잉어도 몇 마리 있을 만한데 없어. 잉어는 왜 없을까? 진짜 희한해. 지금 참갈겨니가 있거든요. 참갈겨니 맞을까? 참갈겨니네. 참갈겨니가 여기까지 올라왔네. 얘네 추우니까 여기가 따뜻해서 일로 왔구만. 토종물고기인 참갈겨니가 나왔는데 살짝 기형이 있는 개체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아래턱이 위턱에 비해서 굉장히 앞쪽으로 쭉 뻗어나왔어요. 부정교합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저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습니다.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생선 빨리 와, 빨리. 안시 안시 빨리 와. <laughs> 와, 형 와서 봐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안시 안시 안시. 어? 잠깐만, 저것도인가?
어, 또 있다.
몇 마리 있다, 몇 마리 있다.
오, 두 마리.
아, 근데 생각보다 빠를 수도 있겠다. 자, 여러분들 안시입니다, 안시.
할 수 있어?
잡았어.
야!
와. <laughs> 통에다 넣을게 일단.
어.
한 마리 더 어딨지? 제지. 족대 치워. 아, 던질게 일단 육지로. 에, 어! 랜턴 던졌어. 오.
역시 너다.
아, 해볼게 해볼게. 아! 잠깐만, 어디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근처에 있을 거야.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과감하게. 오케이.
이야.
<laughs> 딱 색깔이 보이더라고.
야, 이것도 찾았다.
야. 와, 여러분들 안시가 나왔는데 이거 애완 물고기로 진짜 인기 많은 물고기거든요. 센노라쳐 여러분들. 와. <laughs> 세상에 안시가 나오다니 말도 안 돼. 자, 여러분들 안시 이렇게 나왔는데 요 안시는 가져가서 키울 수 있으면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래종이기 때문에 다시 놔줄 필요는 없고 가져가서 키울 수 있으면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리 나왔거든요 지금. 비파부터 시작해가지고 안시랑 이런 친구들 만나봤는데요. 일단은 오늘 최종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완 물고기로 진짜 많이 키우는 물고기거든요. 근데 구피천에 또 이렇게 유기가 된 것 같습니다. 유기가 돼서 사이즈가 다양하게 나오는 거 보니까 번식을 한 것 같아요. 짧은 시간 동안 찾아봤는데도 한 여섯 마리 정도를 잡았거든요. 정확히 어떤 시클리드인지는 모르겠지만 산란장이 발견이 됐어요. 조그마한 시클리드 여러 마리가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저는 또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아닙니까? 그래서 먹을 물고기 비파 큰 놈 한 마리를 이렇게 딱 잡았거든요. 수염봐 수염봐 큼지막한 비파를 구피천에서 잡아가지고 맛을 한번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원래 시작은 붕어였는데 붕어는 다음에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가져가가지고 한번 맛있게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도망칠 시간 삼 초 줄게. 삼, 이, 안되겠다 임마. <laughs> 자, 요거 가져가서 아주 맛있게 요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채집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간다. 자산먹보 비파 잡아서 돌아왔고요. 지난번에는 껍질을 다 벗겨서 구워서 먹었는데 오늘은 이 비파를 굉장히 많이 먹는다는 페루 현지 방식대로 피쉬 수프를 한번 끓여볼 겁니다. 자, 일단은 지금 바로 비파부터 손질하러 가보도록 하시죠. 비파 같은 경우에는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가슴뼈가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끝부분 보시면 굉장히 예리하죠. 가슴뼈 두 개가 우리나라 동자개나 메기처럼 뾰족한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먼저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가위 이용해서 잘라줄게요. 우와, 억세기도 억세다. 어우. 와. 자, 요렇게 가슴 지느러미를 제거하고 나면 위험한 부분이 없느냐? 아닙니다. 비파 같은 경우에는 흔히 갑옷 물고기라고도 부르는데 비늘이 있는 대신에 요렇게 겉부분 껍질에 단단한 갑옷 같은 비늘을 두르고 있습니다. 편의상 갑옷 비늘이라고 부를 건데 갑옷 비늘 하나하나마다 굉장히 날카로운 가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뒤로 쓰다듬을 때는 걸리적거리는 게 하나도 없지만 앞으로 가려고 하면 이렇게 손가락이 걸려서 찔리게 되는 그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파를 다룰 때에는 무조건 장갑을 껴주시고 뒤쪽으로만 이렇게 만져주세요. 등지느러미가 이렇게 큰 것도 이 비파의 특징인데 등지느러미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배지느러미도 제거. 나비날개 모양의 꼬리지느러미도 있는데 꼬리지느러미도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줄게요. 오늘은 이 비파를 껍질까지 통째로 요리할 거기 때문에 내장만 여기서 제거를 해주면 되거든요. 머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제가 딱밤을 때리면은 제 손가락이 아플 정도로 굉장히 단단한 머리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수프 국물을 우리면 지대로 우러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머리도 요리 재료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장을 어떻게 제거를 하느냐? 비파 아가미가 있습니다. 아가미 쪽으로 가위를 집어넣어서 요렇게 잘라주면 이 안쪽으로 가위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생기는데 가슴뼈를 끊어주면 됩니다. 가위로. 잘 안 될 거예요. 뼈가 굉장히 단단해서. 어우, 이쪽 끝에 항문 보이시죠? 항문까지 가위로 갈라주면 되겠습니다. 초식성 물고기인 비파의 내장이 이렇게 길쭉하게 나오게 되는데요. 초식을 주로 하는 그런 물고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내장기관이 굉장히 길쭉길쭉하게 형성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전부 다 제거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충근이 형이었으면 이거 곱창이라 그러면서 먹었을라나? 내장 손질된 비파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일단 여기 안에다 키친타올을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키친타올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 비파 살이랑 내장막 겉에 묻어있던 냄새나는 내장들이 하루 동안 숙성되면서 키친타올 안으로 전부 다 흡수될 수 있도록 냉장고에 하루 동안 숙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동안 진행했던 비파의 숙성이 끝났습니다. 하루 동안 숙성한 이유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키친타올을 이제 빼보면 비파 살 안에 들어있던 피나 뭐 각종 이물질 같은 걸 키친타올이 깔끔하게 빨아들인 모습입니다. 이제 수분감이 어느 정도 빠져있는 이 비파를 이용해서 비파 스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파는 제가 먹기 좋은 상태로 손질을 해놨기 때문에 따로 추가적으로 손질할 부분은 없고요. 안에 들어가는 향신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흑후추랑 백후추, 월계수잎 한 장, 팔각을 넣을 거예요. 페루에서 사용되는 향신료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조리법을 아무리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얘가 들어가는 건 확실할 겁니다. 이게 뭐냐 하면 펜넬이라는 건데요.
펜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양파랑 굉장히 비슷한 그런 식물인데 요거는 펜넬 씨앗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씨앗 냄새는 어, 양꼬치집에서 쓰는 드란 있죠, 드란. 그 cumin 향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요게 분명히 들어갈 거예요. 요것도 오늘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향신료 멤버에 펜넬 씨앗도 추가해줍니다. 흔히 알고 계시는 마늘, 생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마늘보다 익숙하지 않은 향신료지만 다른 해외 국가에서는 마늘보다 훨씬 더 친숙한 향신료거든요. 반 개 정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이랑 생강을 제외한 나머지 향신료들은 다시백에 먼저 넣어주시고요. 들어간다. 이렇게 향신료 백 하나 완성. 마늘은 그냥 반으로 갈라줄게요. 갈라주는 이유는 향이 조금 더 잘 배어나올 수 있게. 생강 반 개 같은 경우에도 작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썰어준 마늘이랑 생강도 국물에 풀리지 않게 다시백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커다란 냄비에 물을 끓여주시고요. 물이 끓어오르기 전부터 두 개의 향신료 백은 먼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끓어오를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지금 갑자기 밴드가 묻었잖아요. 요리하기 전에 면도하고 왔었는데 면도하다가 재채기를 해가지고 여기가 베었습니다. 그래서 피가 계속 흘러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밴드를 좀 붙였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물이 끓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 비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들어간다. 자, 비파가 푹 잠길 수 있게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주도록 할게요. 뚜껑 닫아서 이 상태로 일단 이십 분 정도 먼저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을 우려줘야 되는 시간은 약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인데요. 근데 왜 삼십 분 정도만 끓이고 중간에 열어보느냐? 페루식 생선 스프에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꼭 들어가야 된다고 합니다. 감자 아니면 옥수수. 그래서 저는 오늘 감자를 준비했어요. 감자. 요거 감자 싹 썰어가지고 넣어줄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써는 게 뭐 어렵지는 않잖아요. 우리나라 닭볶음탕에 들어가는 것처럼 뭔가 큼지막하게 써는 게 아니라 깍둑 썰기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카레에 들어가는 것처럼 반으로 가르고 이 등분. 이렇게 해주면 감자도 넣을 준비가 끝납니다. 뚜껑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오호. 냄새는 괜찮네요. 향신료 냄새밖에 안 나고 뭔가 특유의 비린 냄새나 이런 냄새는 없거든요. 여기에다가 감자를 집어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이 상태로 또 뚜껑 닫고 이십 분 정도 끓여주면 오늘 요리는 완성이 되게 됩니다. <laughs> 머리를 요렇게 덮어줍니다. 감자를 요렇게 비파가 품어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에 빠지면 안 되는 재료가 있어요. 흔히 우리나라에서 퐁퐁 맛이라고 표현하긴 하는데 라임을 올려줄 겁니다. 라임. 그리고 원래는 고수를 올려서 먹으면 좋은데 저는 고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라임이랑 또 잘 어울리는 그런 허브가 하나 있습니다. 민트입니다. 민트. 라임이랑 민트 조합은 김치찌개랑 돼지고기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죠. 민트 올려주겠습니다.
오케이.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아마존강 물고기 비파로 만든 비파 피쉬 수프가 완성이 됐습니다. 맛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아, 비파 스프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냄새는 생각보다 비린내도 안 나고 지금 굉장히 괜찮거든요. 국물에 소금만 살짝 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들어간다. 자, 일단 라임을 국물에 풀지 않고 국물만 한번 먹어볼게요. 어서와요. 뭐라 그래야 되지? 특유의 풀냄새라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풀냄새 같은 게 조금 있습니다. 저번에 구워 먹었을 때랑은 다르게 무거운 국물은 아니에요. 되게 가벼운 생선 국물이고 맑고 가벼운 국물에 약간의 풀향 같은 게 조금 나는데, 풀향이라기보다는 수초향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민물 냄새가 조금 납니다. 물 냄새 같은 게 조금 나요. 일단은 라임을 한번 싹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임을 여기다 짜 넣어 볼게요. 들어간다. 라임 향은 약간 퐁퐁 향이랑 비슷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퐁퐁이 라임 향을 따라한 겁니다. 라임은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laughs> 라임을 풀어넣자마자 이렇게 국물이 조금 둔탁한 색으로 변했어요. 자, 라임 풀린 국물 어서와요. 어, 완성 완성. 아, 이렇게 완성을 시켜야 되는구나. 라임 딱 넣자마자 국물이 제가 아까 가볍다고 얘기했잖아요. 무게감이 딱 잡힙니다. 라임을 딱 넣으니까 아직까지 약간 좀 국물 자체가 뭔가 무거운 편은 아니에요. 맑은 국물이고 되게 가벼운 국물이지만 바디감이 이제 느껴진다. 상큼한 맛이 느껴지니까 약간 그 태국 가서 톰얌 그 수프 먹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랑 조금 비슷합니다. 따뜻하고 시큼하니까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뭔가 계속 구미를 당기는 맛이에요. 괜찮아요. 오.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엔 비파 살 한번 발라내 볼게요. 머리는 먹을 게 없을 것 같고 딱딱한 부분만 남아있어서 껍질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생각보다. 솔직히 말하면 지난번에도 느꼈지만 그렇게 큰 비파를 잡았는데 먹을 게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살이 이렇게 나왔는데 민트 하나 이렇게 딱 얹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 냄새를 한번 맡아보면 잡스러운 냄새가 나진 않는데 뭔가 되게 익숙하지 않은 그런 향이 나요. 어서와요. 음. 이 매력을 찾아보려고 제가 지금 노력을 조금 하고 있는데 전혀 매력적인 부분이 없습니다. 수프로 끓여 먹었을 때는 어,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요. 제가 못 다뤘나? 국물 하나만큼은 괜찮습니다. 국물은 라임빨이 조금 있는 것 같고, 일단은 비파 살 맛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입안에 들어갔을 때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잡내가 나거나 뭐 이런 거는 크게 없습니다. 근데 국물 처음에 라임 넣기 전에 느꼈던 그 물냄새 같은 게 살에서도 미세하게 올라옵니다. 근데 이 살이 쫀득쫀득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굉장히 부드럽게 잘 풀리는 느낌도 아니고 사르르 녹아버립니다. 녹는데 입 안에서 이게 녹았을 때 부드럽게 넘어가면 좋은데 끈적끈적해지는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조금 있네요. 그래서 묘하네, 생선이. 구워 먹었을 땐 진짜 맛있었거든요. 음, 지금 이 느낌. 씹다 보면 이빨이랑 이빨을 서로 붙게 만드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세게 씹으려고 하면 찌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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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날 정도로 끈적끈적한 식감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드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 생각보다 조금 실망적인 맛에 아쉬운 느낌인데 이 입안에 남아있는 비파의 맛을 깔끔하게 씻어줄 때가 됐습니다. 콜라 한잔하고 가도록 할게요. 라임 좀 넣겠습니다. 라임. 라임 조금 넣어주고 민트 하나 입안에서 씹고 나서 바로 들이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콜라 한잔 어서와요. 어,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싹 정리된다, 싹. 와우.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붕어로 시작하려다가 커다란 비파가 잡혀가지고 현지의 방식대로 한번 조리해서 먹어봤는데요. 국물 맛은 좀 괜찮은 편이었는데 여러모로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비파를 제가 또 다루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또 다루게 된다면 그때는 조금 더 다른 방식, 네, 튀기거나 굽는 조리 방식으로 한번 요리를 해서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그리고 익숙한 식재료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